여기가 청양고추 심었는 곳인데요. 지금 키가 제 키만 해요. <laughs> 이렇게 비가 오니까 청양고추가 이렇게 키가 많이 크고 고추들이 전부 다 키가 많이 자랐어요. 근데 이 비 오는 중에 고추에 보면 잎이 이렇게 으러지고 있어요. 고추 병해예요. 네, 청양고추는 습하면 안 되는데 비가 많이 오니까 이렇게 고추잎이 으러지고 가지도 마르고 지금 현재 이런 상황이에요. 고추잎이 으러져 갖고 조금씩 새싹이 나오기는 하는데 또다시 비가 많이 오니까 고추잎 이렇게 줄기를 보면 이렇게 곰팡이가 슬고 그래요. 청양고추는 햇빛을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또 좀 습한 것보다 건조한 걸 좋아하는 게 청양고추예요. 그리고 청양고추는 그냥 물과 적당한 수분과 영양이 있으면 키가 뭐 3m까지 자란다고 해요. 근데 지금 이 고추는 지금 병이 들어서 이렇게 으러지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으러지고 있어요. 근데 비가 계속 와서 방제도 잘 못하겠고 지금 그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렇게 청양고추가 이렇게 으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곰팡이병도 이제 습하면 곰팡이병도 나와요, 청양고추는. 그래서 좀 건조한 땅에 있는 게 참 좋고 메마른 땅이 좋아요. 근데 방제를 좀 했더니 이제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기 다시 열매를 맺긴 하는데 비가 그쳐야지만 얘네들이 잘 자랄 텐데 비가 아직까지 계속 오기 때문에 지금도 일주일 계속 비가 잡혀 있어요. 벌써 이제 청양고추 먼저 달린 부분은 이렇게 붉기 시작하네요. 이런 식으로 고추가 이렇게 붉기 시작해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고추 딸 시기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그래서 고추들이 이렇게 병해를 입고 있어요. 일반 고추들은 괜찮은데 청양고추가 비에 약하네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원래 청양고추 농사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비에 이런 식으로 고추가 병들어서 가지가 마르고 있습니다. 잎이 으러주고 모든 것은 잎의 영향이 열매로 가기 때문에 잎이 가지에 잎이 많아야 되는데 지금은 잎이 없기 때문에 잎이 없는 부분은 열매도 없어요. 이렇게 잎이 없는 부분에는 열매도 없고 다 으러졌어요. 근데 잎이 많은 부분에 보면 이런 식으로 잎이 많은 부분에 보면 열매들이 많아요. 병해가 없어야지. 모든 작물은 잎의 영향이 열매로 가기 때문에 잎이 풍성해야지 열매도 많이 달리고 해요. 근데 이렇게 병이 든 이 부분들은 이렇게 고추들이 없답니다. 이제 고추가 다 얼어지고 잎도 얼어지고, 그래서 이게 장마의 피해입니다. 근데 빨리 비가 그쳐야 되는데 어제도 일기예보에 보니까 이제는 시작이었고 앞으로 비가 더 많은 비가 온다 하니까 고추가 잘 견뎌냈을지 저는 좀 걱정이네요. 저희 누룩골 동산 이렇게 지금 고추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 고추들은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일반 고추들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일반 고추들은 탄저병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데 비가 오면 잘 자라고 더 키가 크고, 그래서 숲 우겨져서 저희 남편이 아무것도 못 하겠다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마침 비가 안 오기에 고추 네 번째 줄 이제 다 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제도 쳐야 되고 또 방제도 해야 되고, 탄저병 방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비가 오면 고추 습하면 탄저병이 제일 많이 오니까 탄저병 방제 예방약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비가 그치면 비가 그치는 시기가 됐다고 일기예보 뜨면 바로 방제를 할 건데, 아직까지는 비가 계속 오늘 한 일주일간 계속 잡혀 있어서 방제도 힘들 것 같습니다. 저희 고추밭이 이렇게 고추가 자라고 있습니다.